쉽죠? 안녕하세요. 보컬트레이너감동입니다. 어, 오늘은요, 삼 옥타브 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저도 예전에 어, 노래 연습을 한참 할 때 저도 일반 사람이기 때문에 똑같아요. 여러분들처럼 고음을 하고 싶었고, 어, 그 고음을 하고 싶은 마음 때문에 노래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해가지고 지금은 어떻게 운이 좋게 트레이너라는 직업까지 제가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어요. 어, 근데 그래요. 저는 삼 옥타브 도라는 거를 몰랐었어요, 원래는. 무슨 말이냐면은 그냥 고음이 하고 싶었던 거지 삼 옥타브 도를 하고 싶었다, 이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지식이 없었으니까. 그리고 저, 제가 지금 서른일곱 살인데 제가 어릴 때 노래 시작했을 때는 그런 삼 옥타브 도, 레, 뭐 이런, 이런 거에 대한 개념이 좀 없었어요. 여러분, 많은 분들이. 그냥 고음이 되냐 안 되냐 이런 차이였지. 그래서 어, 여러분들은 분명히 요즘에는 뭐 남자분들은 삼 옥타브 도 이런 거 정말 하고 싶다. 왜냐면 그 야생화에서 흩어져 날아가 이런 부분들이 삼 옥타브 도이거나 대부분에서 고음에서 카타르시스를 여러분들이 느끼시는 부분이 삼 옥타브 도기 때문에 삼 옥타브 도에 대한 열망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어, 이제 삼 옥타브 도를 찍고 싶다고 저한테 레슨 오시는 분들은 대부분 제가 상담을 해드려요. 그때 뭐라고 하냐면은 음역 테스트를 먼저 좀 해드려요. 왜냐면은 저는 거짓말을 하고 싶지 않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누구나 삼 옥타브 도는요 연습하면은 올라가긴 해요. 올라가긴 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올라가긴 하는데 내가 원하는 소리가 안 날 수도 있어요. 이게 핵심이에요. 이게 제 양심을 계속 건드려요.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은 어, 일단은 내가 고음이 너무 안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고음을 연습해갖고 삼 옥타브 도를 찍고 싶다 하고 유튜브를 찾아보면은 삼 옥타브 도를 연습하면 된다고 하니까 이제 희망을 갖고 찾아가는 거잖아요. 근데 그 마음속에는 어떤 마음이 들어있냐면은 삼 옥타브 도를 가수처럼 멋있게 내고 싶다의 그런 전제 조건이 붙, 붙어 있거든요, 무언에. 근데 아무래도 제가 많이 공부를 하고 많이 연습을 해보고 많이 가르쳐 본 결과로는 삼 옥타브 도의 이상의 음역대에 좋은 퀄리티를 내려면은 타고난 성대가 있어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어, 적어도 박효신님이나 하동균님이나 어, 마크툽님이나 그 적어도 최소의 성대, 어느 정도 고음이 되는 삼 옥타브 도 이상이 되는 고음의 성대를 가지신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뭐 예를 들어 박효신님이나 마크툽님이나 그 이상의 고음은 또 이수님이나 김범수님이나 나얼님 이런 분류의 성대를 가지신 분들이 있겠죠. 그래서 톤이 어떻게 보면은 이수님이나 나얼님이나 김범수님의 이런 톤을 가지신 분들은 소리가 굉장히 얇고 뭔가 더 고음역대에 있어요. 하이톤으로. 그리고 그 아랫분들, 박효신님이나 하동균님이나 마크툽님이나 그런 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어떤 분들은 바리톤이라고도 부르죠. 바리톤이라고도 부르고, 그리고 어떤 분들은 또 어, 테너의 영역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이 두 영역에 헷갈리잖아요. 그쵸? 이런 분들이 이제 삼 옥타브 도 이상이 되는 성대를 가지신 분들이에요. 딱 삼 옥타브 도, 레 여기까지 퀄리티가 나오시는 분들, 뭔가 두꺼운 소리도 힘있게 갖고 있으면서 그다음에 고음도 되는 이런 소리를 갖고 계신 분들인데, 여기 정도 성대는 내가 어느 정도 타고남이 있어야 삼 옥타브 도 이상을 냈을 때 어느 정도 노래를 불렀을 때 정말 가수처럼 질감이 나와요. 힘있게 뭔가 멋있게. 물론 제 영상 보시면 제 학생 중에 차, 뭐 창훈이라든지 뭐 보컬트레이너감동 창훈 이렇게 쳐보시면 창훈이 영상 되게 많아요. 근데 그 친구가 원래는 어, 바리톤이기 때문에 이 옥타브 솔, 솔, 샵, 라 여기까지가 정말 연습을 열심히 했을 때 만들어지는 성대거든요. 퀄리티 있게. 근데 그 친구 같은 경우는 정말 지금 저랑 거의 이, 삼 년을 있었는데 힘이 정말 많이 좋아져가지고 삼 옥타브 도 이상 막 불러요. 근데 <laughs> 문제는 뭐냐면 퀄리티가 안 나온다라는 거지. 나와요, 삼 옥타브 도는. 퀄리티가 안 나올 뿐이지. 가수처럼 내고 싶은데 그 질감은 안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 갖다 어그로 끌기, 끌기 싫어가지고 삼 옥타브 도 이상이나 이 이상은 좀 어느 정도 타고남이 있어야 된다 항상 저는 말씀드리거든요. 그러니까 핵심은 그거예요. 제가 예를 들어 어, 로이킴이나 폴킴처럼 그런 정말로 바리톤의 성대를 갖고 있는 사람이다. 이 옥타브 솔 라의 퀄리티가 나오는 앨범을 냈을 때 그런 분들이라면 저는 정말 그래요. 그분들이 히트곡이 진짜 많거든요. 그 음역대가. 가수, 발라드 가수로서는 그 음역대가 정말로 최고로 좋아요. 진짜 엄청 멋있고. 콘서트장 가면 그런 거 있잖아요. 엠씨 더 맥스 콘서트장 가면은 와, 형! 막 이래요. 근데 폴킴 나오면 와, 다 여자분들이 오빠 다 이러고. 그러니까 그런 차이점이에요. 뭔가 <laughs> 바리톤 분들은 남성적인 그런 톤을 본인의 필살기를 갖고 있는 거기 때문에 중저음에 어, 그런 톤을 개발해가지고 멋있게 노래를 부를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노래방 가면은 노래방 세팅 자체가 너무 소리를 지르고 뭔가 고음을 해야 어, 소리가 뭔가 멋있게 나오고 그런 거 즐기고 이런 문화가 너무 정착이 돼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께서 너무 고음에만 이렇게 치중이 돼 있으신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는 상의 사이즈를 백오를 입는데 백오, 백, 백십을 입는데 제가 어, 마른 사람이 멋있어 보여갖고 구십오 사이즈나 구십 사이즈를 입었어요. 아, 물론 입을 수 있죠. 근데 멋있게 못 입는다라는 거죠. 그거랑 좀 똑같아요, 노래는. 내가 가진 성대의 성종에 따라서 혹은 내가 가진 음역에 따라서 발전을 하고 훈련을 하면 어느 정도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 내가 과연 정말로 퀄리티 있게 낼 수 있는 음역은 어디인가를 항상 고민해 보셔야 돼요. 특히나 유튜브로 보고 공부하시는 분들은 어, 그리고 내가 좀 더 프로틱한 소리를 내고 싶거나 프로로 가고 싶다, 아니면 나는 어, 고음을 하고는 싶지만 가수처럼 내고 싶다, 멋있게 공연하고 싶다, 멋있게 노래하고 싶다. 정말 많은 듣는 분들이 아, 저 고음충, 아, 저 고음 왜 이렇게 듣기가 싫지, 이게 아니고 정말 나 자신한테도 부끄럽지 않고 뭔가 노래를 가수처럼 멋있게 부르고 싶다. 듣는 사람이 아, 너무 소리, 와, 너무 톤 좋다, 이렇게 듣기 좋은 소리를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본인의 음역대를 항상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단순하게 고음이 되나요? 이게, 이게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되면 뭐예요? 안 들을 건데. 멋이 없는데. 그쵸? 멋이 없는데. 나만 모르지 다 알아요. 멋 없는 거. <laughs> 그게, 그게 중요해요. 제 멋에, 물론 취미로 하시는 분들은 자기 멋에 빠져서 사는 게 맞죠. 노래 연습도 그렇고 취미니까. 근데 어느 정도 남들한테 인정을 받고 좀 더 멋있게 부르고 싶으시면 본인 음역대에 맞춰서 노래 연습하시는 게 좋아요. 폴킴이나 로이킴이 왜 앨범을 낼 때 이 옥타브 솔, 라에 맞출까요? 그걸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는 거예요. 본인의 멋있는 톤이 나오는 음역대가 거기이기 때문에. 저도 심지어 제가 음역대가 되게 굉장히 높은 편이지만 저도 심지어 삼 옥타브 도까지의 정도의 음역이 저한테 되게 멋있게 나와요. 그 이상의 음역을 내면은 저는 제가 그렇게 생각보다 톤이 이쁘지가 않아요. 그 음역, 그 이상의 음역은. 그것도 저도 제가 음악 공부를 하면서 타협을 본 그런 케이스란 말이에요. 물론 그 이상의 고음할 수 있죠. 제가 음역대가 연습을 했을 때 사 옥타브 도 샵까지 현재 되는데 뭐, 무슨 의미냐 이거예요, 이게. 퀄리티 있게 뭔가 내, 내지를 못해요. 이쁘지가 않아요, 소리가. 나올 수는 있어도. 잠깐 쇼하는 거지. 어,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삼 옥타브 도 물론 하고 싶으시겠지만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지만 해보신 다음에 이쁜 소리가 안 난다. 본인의 음역대를 정말로 잘 체크해 보신 다음에 정말 나한테 맞는 음역대, 멋있는 음역대가 어딘가 항상 고민해 보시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어요. 어차피 시간은 흐르고 제가 분명히 이런 이야기를 이 년 전, 삼 년 전에도 이야기를 했는데 분명히 이 이야기를 떠나서 여태까지 발전이 안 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대로이신 분들 계속 발성 막 똑같은 영상 보고 어떻게 하면 고음 팁을 얻을 수 있을까, 아직까지도 발전 못하신 분들이 분명히 있어요. 빠르게 타협해가지고 현명하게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시간은 계속 가고 있고 현명하신 분들만 본인의 길을 찾아가지고 노래 실력이 향상되는 법이에요. 아셨죠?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